자, 안녕하세요. 정동글입니다. 이번 영상에서는 현재 메타의 가장 핫한 거인화 우디르 애쉬덱을 알려드리겠습니다. 팔 레벨 덱 구성입니다. 거인화는 삼 스테이지 그리고 육 레벨 이상일 때 나오기 때문에 알아두시면 좋습니다. 이 덱은 기본적으로 팔 레벨에 reroll을 하셔야 되고요. 우디르가 삼성작이 되면은 좋지만 웬만해서는 안됩니다. 이성만으로도 탱킹이 충분하기 때문에 삼성은 퍼줄 때만 찍어주시면 되고요. 팔 레벨에서 비에고가 굉장히 잘 나오고 에이피 아이템이 꽤 나왔다면 비에고 삼성을 찍으면서 같이 캐리해주시면 좋습니다. 팔 레벨 상황에서 애쉬한테 뭐 찬란한 크라켄, 찬란한 구인수 같은 아이템이 나왔을 때에는 일성만으로도 버틸 수가 있기 때문에 그런 상황일 때에는 구 레벨을 가주시면 되고요. 구 레벨에 가게 된다면 리신을 추가해주시면 됩니다. 갱플랭크 대신에 올려주시면 되고요. 이때 리신한테도 거인화를 주어서 이 거인화가 된다면 가장 좋겠지만 파워업 간식, 제거기가 한 세네 개는 있을 때 도전해주시면 좋습니다. 리신한테 썼다가 안 나오면은 굉장히 약해지고요. 리신 거인화가 안 되었을 때에는 애쉬 파워업 주면서 남은 한 자리에는 자이라 사용해주시면 좋습니다. 다음으로 추천드리는 아이템입니다. 애쉬 아이템 각이 나왔을 때 가시면 좋고요. 구인수 크라켄 그리고 총검, 총검 대신에는 밤의 끝자락이나 크라켄을 하나 더 넣어주셔도 됩니다. 애쉬 아이템을 만들었다면 우디르 방템은 가고일과 거결은 필수입니다. 우디르가 거결로 스턴 면역을 받으면서 평타를 빠르게 때려서 체력을 회복을 하는 게 이 덱의 메커니즘입니다. 그리고 스테락으로 한 번 더 버텨줄 수가 있고 가고일은 원탱이기 때문에 굉장히 좋죠. 그래서 저 아이템이 삼신기입니다. 우디르한테 뭐 유물을 넣어줄 수 있는 상황, 찬란한 가고일 넣어줄 수 있는 상황이라면 그냥 이성만으로도 구 레벨 바로 갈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이 덱은 찬란한 아이템의 효율이 굉장히 좋습니다. 그리고 우디르한테 불구를 넣어주시면 상대 적을 끌어당기기 때문에 케이틀린한테도 면역이 될 수 있습니다. 그리고 활증펜 이런 것도 괜찮고요. 그리고 추가적인 에이피 아이템은 비에고한테 넣어주시면 됩니다. 다음으로 핵심 운영법과 각 보는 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. 초반에 전쟁기계 결투가 이쪽으로 빌드업 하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. 그게 아니라면은 나르한테 애쉬 아이템을 짬처리하면서 빌드업 해주시면 좋아요. 구인수 크라켄 제일 잘 받는 챔피언이 나르입니다. 이때 황금의 대검까지 뽑아주시면 더욱더 좋고요. 삼 다시 이 라운드에는 육 레벨, 그리고 사 다시 일이나 사 다시 이 라운드에 팔 레벨을 찍어주신 다음에 바닥을 한번 긁어서 덱을 완성화시켜주면 됩니다. 그 이후에는 돈을 모아서 구 레벨 가주시면 되고요. 파워업은 우디르한테 무조건 거인화를 뽑아주시고요. 애쉬한테는 탄막 지옥이나 이중타격 추천드립니다. 그리고 구 레벨 가서 리신 이성에 제거기 세 개는 있을 때 리신한테 거인화를 노려주시고요. 배치는 화면에 보이는 것처럼 배치해주시면 됩니다. 이때 상대 딜러가 맨 오른쪽에서 내려오면은 애쉬가 위험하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앞을 살짝 막아주시던가 왼쪽으로 가면은 틈이 조금 좁아서 낫습니다. 하지만 오른쪽이 좀 더 길기 때문에 상대의 오른쪽 딜러가 없다면 오른쪽에 있는 게 좋아요. 자, 마지막으로 추천드리는 증강입니다. 앞에서 말씀드렸듯이 찬란한 아이템이나 유물 굉장히 좋습니다. 그리고 결투가 전용 증강 좋고요. 아이템이 꽤 많이 필요하기 때문에 아이템 관련 증강들, 우디르 혼자 중앙에서 서 있기 때문에 중심 잡기 딱 떠오르죠. 그리고 재빠른 무장까지 추천드리고요. 지금까지 현재 메타의 가장 핫한 거인화 우디르 애쉬덱 요약이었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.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.